현대건설기계라고 하시면서 일칠공이 번님 사연입니다. 사만 천 원에 지금 매수가의 비중 한 오 퍼센트에서 들고 있습니다. 어, 수익이 나서 너무 좋습니다. 어머, 축하드려요. 음, 그런데 이게 왜 올라갔는지가 궁금하고요. 언제 팔아야 할지 목표가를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사만 천 원이니까 지금 소위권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왜 올라가냐? 근데 그걸 모르겠다 하시니까 <laughs> 전문가님이 이거 어떻게 보는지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너무 재밌게 어, 제가 보자마자 지금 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수익 나서 좋긴 한데. 네.
네, 너무 좀 재밌게 적어주시는 것도 있고 수익 나신 거 먼저 축하드려요.
음, 맞아요.
축하드리고 어, 정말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매수를 했다는 말을 먼저 좀 축하 말씀을 드리고 보는 눈이 남다르다라는 말을 듭니다.
축하드려요. 음.
그런데 <laughs> 좀 비중이 오 퍼센트라는 게 좀 아쉽다라는 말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너무 적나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종목이다 보니까 자, 차트를 보고 먼저 좀 천천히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럼 들어볼까요?
네.
차트적인 부분들.
네, 맞습니다. 먼저 기술적으로 먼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름에 이제 현대건설기계니까 어, 그 종목의 명에 다 그 회사가 뭐 하는지 다 적혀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어, 이 시청자님이 보내주신 가격이 사만 천 원이에요. 자, 사만 천 원의 가격이 전 고점을 넘는 어, 이동평균선을 수렴하는 자리에서 자, 이제 확장형 캔들이 나오는 장대 양봉에서 들어갔거든요. 아주 잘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관과 외국인이 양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전 고점에 있는 매물대를 잡아먹으면서 이동평균선을 넘었을 때는 우리가 또 다른 말하는 매수 급소죠. 골드크로스가 지금 마지막 골드크로스가 나오는 자리에 들어갔다는 것은 여러분들 어, 지금 시청자, 어, 시청자님은 매수를 아주 잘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이거를 왜 올라가는지 좀 어, 지금 현재는 들고 계시는데 이 종목이 왜 올라가는지를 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몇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 몇 가지 이야기 드릴 게 있는데 처음에는 이 어, 현대건설기계, 지금 현재 중장비 관련주들 보게 되면 에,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두산밥캣, 진성 티이씨, 그리고 대상, 어, 대창단조까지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묶여 있고, 그리고 전 세계 이제 네옴시티뿐만 아니라 인니의 수도 이전까지도 전 세계 이제 글로벌적으로 지금 현재 어, 에스오씨 건설 인프라 투자의 글로벌적인 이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내 어, 중장비 회사들은 움직임이 없고 글로벌에서 어느 정도 두드러지게 매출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자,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두산밥캣, 그리고 현대건설 기계까지 지금 현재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 힌트 하나 더 알려드리면 지금 현재 어, 지금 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가지고 글로벌 증시, 아, 글로벌 이 어, 경기 둔화로 인해 가지고 모든 어, 소득 자체가 좀 축소되고 있는 어, 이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내년에 자, 소득 균형의 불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각 나라들마다 에스오씨 인프라 투자, 이제 건설 인프라, 자, 건설의 인프라 투자가 많이 늘어날 거라는 해외 보도도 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자, 미국의 어, 그, 그 캐터필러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어, 이 시청자 여러분, 어, 시청자님이 오 퍼센트 들고 있는 거는 자, 언제 매도, 매도는 없죠. 가는 종목은 끝까지 가야 됩니다. 자, 고점이 냄새가 날 때는 어떻게 나냐? 평균적으로 어, 변곡점이 나타나는 어, 거래량이 실리면서 자, 변동성이 일어나는 자리까지 들고 가면 되되 목표가는 없이 수익은 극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수익 극대화 좀 노려봐도 되고 비중이 좀 너무 적다라는 거니까 좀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유가 왜 이렇게 잘 가는지 아셨을 바라겠습니다. 자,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언제든지 저, 저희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